CBS 뉴스는 CBS 홈페이지 cbs.co.kr이나 노컷뉴스 홈페이지 노컷뉴스.co.kr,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과 팟캐스트를 통해 다시 보고 들으실 수 있습니다.
부산 소식입니다. 지난 설 연휴 김해공항에서 발생한 에어부산 여객기 화재는 보조배터리 합선 때문으로 보인다는 감식 결과가 나왔습니다. 보도에 정혜린 기자입니다.
에어부산 여객기 화재를 조사 중인 국토교통부 항공철도 사고조사위원회는 오늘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의 화재 정밀감식 결과를 공개했습니다. 국과수 정밀분석 결과 기내 좌측 좌석 30번열 인근에서 불에 탄 보조 배터리 잔해가 발견됐고 여기서 발화 흔적이 나왔습니다. 이 좌석 위쪽 선반은 당시 승객이 촬영한 영상에서 불길이 처음 시작된 곳으로 국과수도 이곳을 발화 지점으로 봤습니다. 발견된 보조 배터리 잔해에는 전기적 이유로 물체가 녹은 흔적이 다수 발견됐습니다. 반면 기체 내부 전기 배선이나 조명 구조물 등 시설물에서는 화재와 관련이 있는 특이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즉 선반에 있던 보조 배터리에서 합선이 발생하면서 불이 났을 가능성이 크다는 게 국과수의 잠정 결론입니다. 국토부 사조위 관계자입니다.
화재 감식 결과는 보조 배터리 쪽으로 나왔고요. 이제 위에 불이 크게 난 원인이라든가 이런 것도 또 봐야 되잖아요. 보조 배터리를 기초로 해가지고 계속 조사는 할 거예요.
최종 사고 보고서가 나오기까진 시간이 더 걸릴 전망이지만 국토부는 사고조사 과정에서 안전조치가 필요한 점을 발견하면 보고서가 나오기 전이라도 항공사 등의 안전권고를 내린다는 방침입니다. 이미 국토부는 이번 달부터 보조 배터리를 기내에 반입할 경우 투명 지퍼백에 넣어 직접 소지하라고 권고하기도 했습니다. CBS 뉴스 정혜린입니다.
오후 시간대 부산 시내 곳곳에서 화재가 잇따라 3명이 다치는 등 크고 작은 피해가 났습니다. 오늘 낮 1시쯤 금정구 부산대역 인근 마트에서 불이 나 연기를 들이마신 3명이 병원으로 옮겨졌으며 마트 건물을 모두 태우고 2시간 만에 꺼졌습니다. 이어 오후 2시 반쯤엔 가덕도 갈마봉 정상에서 불이 나 현재까지 임야 2,500제곱미터가량 태웠으며 소방당국이 헬기를 동원해 진화 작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후 3시쯤 남구 신선대 지하차도에선 달리던 승용차에서 불이 나 운전자가 대피했고 연기가 가득 차면서 양방향 차량 통행이 1시간 넘게 통제되기도 했습니다. 가짜 에어부산 웹사이트를 만들어 개인정보 수집을 시도한 사건이 발생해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부산경찰청은 최근 온라인상에서 에어부산 웹사이트를 모방한 사이트를 이용해 개인정보를 불법 수집하려 한 사건에 대해 입건 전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이 사이트를 만든 사람은 온라인에서 구직자를 상대로 에어부산 직원인 척하며 여행 관련 업무를 제안하고 가입을 유도한 것으로 알려졌으며 에어부산은 어떤 경우에도 개인적으로 연락해 채용하지 않는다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법원의 윤석열 대통령 구속 취소 결정에 검찰이 즉시 항고하지 않으면서 부산에서도 거센 반발이 일고 있습니다. 부산 지역 100여 개 시민단체가 꾸린 윤석열 퇴진 부산 비상행동은 오늘 오전 부산지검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즉시 항고할 수 있는 마지막 날인 오늘 검찰은 지금이라도 국민 뜻에 따라 즉시 항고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검찰을 윤 대통령 석방을 지휘한 내란 동조 세력이라고 규탄한 이들은 조금 뒤 7시 서면 일대에서 부산지검 앞까지 거리 행진도 벌일 계획입니다. 해운대구 엘시티 레지던스의 미분양 매물을 싸게 살 수 있게 해주겠다며 수십억 원을 가로챈 일당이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부산지검 동부지청은 2021년부터 이듬해까지 엘시티 미분양 매물을 시세보다 싼 값에 사도록 도와주는 대가로 3명으로부터 계약비와 용역비 등 명목으로 34억 1천만 원을 가로챈 혐의로 전직 엘시티 시행사 직원 A씨 등 2명을 기소했습니다. 주말인 내일 부산은 대체로 흐린 가운데 곳에 따라 5에서 20mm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내일 낮 기온은 15도까지 올라 포근하겠고 모레부턴 북쪽 찬 공기의 영향으로 아침 기온이 5도까지 떨어지겠습니다. 부산의 지금 기온 14.6도, 습도는 27%입니다. 부산 CBS 저녁종합 뉴스를 마칩니다. 지금까지 진행해 엔지니어 차유진, 기자 김혜민, 아나운서 국재일이었습니다.
CBS.